제11, 12대 전두환 대통령 업적. 경제성장 및 개발. 전두환 대통령 시기에 대한민국은 경제적으로 빠르게 성장하였습니다. 수출 중심의 경제정책과 노동력의 효율적인 활용으로 인해 국가의 GDP가 상당히 증가했습니다. 하나은행 설립. 1983년에 하나은행 기업은행이 설립되었습니다. 이 은행은 대기업들을 지원하고 기업들의 자본 확충을 돕는 등 경제 발전에 기여하였습니다. 서울올림픽 개최. 1988년 서울에서 개최된 하계올림픽은 대한민국의 국제적 지위를 높이는 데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 행사는 성공적으로 개최되어 대한민국을 세계 무대에서 주목받게 했습니다. 대외 정책 강화. 전두환 대통령은 대외 정책 강화를 통해 국제사회와의 협력을 증진하였습니다. 특히 북한과의 관계 개선을 시도하며 남북 교류 활성화를 추진했습니다. 정치적 통제 및 인권 문제. 그러나 전두환 대통령은 군사 쿠데타로 인해 정치적인 통제가 강화되었으며, 이로 인해 인권 문제가 대두되었습니다. 대통령의 독재적인 통치 방식과 민주화 요구에 대한 억압은 국내외에서 비판을 받았습니다. 전두환 정권 종료. 1987년 대통령 직선 선거 요구와 민주화 운동이 높아지자 전두환 대통령은 1988년 대통령으로서의 임기를 마무리하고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체제로 전환되었습니다.